일기 신도시 특별법으로 주춤했던 평촌 목련 이 단지 리모델링 사업 절차가 다시 시작될 전망입니다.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하던 조합이 다음 달 임시총회를 열어 조합장을 새로 뽑기로 했는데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는 조합원들의 열망이 사업 정상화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리모델링 사업 허가를 받은 안양 평촌 목련 이 단지 아파트 리모델링 조합. 사업 절차를 진행하던 이영욱 전 조합장이 지난해 병환으로 갑자기 별세하면서 직무대행 체제로 운영해 왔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도 멈춰섰고 동시에 이주 절차도 미뤄진 상황. 사업이 더 이상 미뤄지면 안 된다는 조합원들은 뜻을 모았고 조합은 임시총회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이영옥 조합장이 많이 이렇게 그걸 내가, 내가 언제까지는 꼭 해야겠다고 한 거를 그 건강에 이제 뭐 좀 건강 때문에 그 끝까지 가지 못했지만, 어 제가 그거를 이어받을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선 뭐 우동우 씨가 또 옆에서 같이 도와준다고 하면은 저희도 이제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달 조합장 직무대행을 비롯한 대의원들은 회의를 열어 조합장 선출 등 임시총회 안건을 승인했습니다. 임시총회는 다음 달 구 일 열리며 이때 단독으로 입후보한 우동우 조합원에 대한 조합장 선임 여부를 조합원 투표로 결정합니다.
네, 일단 제가 당선이 되면은 효성하고 잘 상의해가지고 지금 반대하시는 분들 잘 설득해가지고 다시 저희한테 좀 끌어안고 끌어안는 모습을 보이면서 허그에 보증 신청을 해가지고 그 보증 신청을 받아가지고 최대한 빨리 이 주까지 진행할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목련 이 단지 리모델링 조합은 이번 임시총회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사업이 멈출 경우 추진 과정에서 소요된 매몰 비용 약 백사십억 원을 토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조합과 조합원들은 따라서 다음 달 임시총회를 반드시 통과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총회가 통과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목련 이 단지는 진짜 뭐 그냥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뭐. 리모델링 조합을 해산하기 전에는 재건축 조합 설립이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려면 지금까지 들어가 있는 백사십억을 어떻게든 반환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반환할 방법도 없고.
안양 평촌 신도시 최초로 리모델링 사업 허가를 받은 목련 이 단지 아파트. 다음 달 구 일 열리는 조합원 임시총회가 또 다른 갈림길이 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